진짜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거. 그리고 화도 나고요. 이게 분노가 돼서 이전의 여자가 아니야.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사람이 되게 바보가 되는 느낌. 아, 말하다 보니까 되게 할 말이 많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시아맘 엘리티비 구독해주시고요. <laughs> 급 마무리 멘트가 돼버렸네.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이에요. 음, 저희 남편은 출근을 했고요. 그래서 저랑 아기랑 둘의 하루를 보낼 계획입니다. 아, 크리스마스인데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집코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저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평소와 다른 무언가를 하면 그래도 특별한 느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재밌게 오늘 보내보겠습니다. 어, 아기 엄마 일상이 뭐 <laughs> 크게 다르겠냐마는요. 어, 그래도 재밌게 보내자, 시아야. 응? 음. <laughs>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딸. 시아 엄마 이거 택배 온 거 좀 가져올게. 어, 안 뜨겁니? 어. 이걸 엄마가 기다렸지. 엄마가 기다린 택. 맞다. 자, 일단 하나 가져가자. 새 기저귀가 왔는데 우리 한번 이거 갈아볼까? 어, 이거 한번 써보자 우리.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시아 묘기물이네. <laughs> 시아야, 그 자세 안 어려워? 어떻게 했어? 아, 다리 번쩍 팔 번쩍 했어? 다운독 자세인데? 어, 알았다. 시아 이제 기저귀 갈 때 됐잖아. 이제 갈아야지. 자, 제가 새로 시킨 어, 밤보 기저귀가 왔어요. 이거는 밤보 서커스래요. 처음 써보는 건데 제가 기저귀 유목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여러 번 바꾸고 이것저것 써봤는데 진짜 하나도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조리원에서 하기스를 쓰고 그리고 집에 와서는 리베로 기저귀 썼었거든요. 리베로 기저귀를 한참 잘 쓰다가 밤보 네이처를 선물을, 그거가 굉장히 좋았었어요. 근데 그 기저귀는 제가 쓰던 리베로 기저귀보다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리베로로 갔다가, 근데 리베로가 저희 아기가 응가만 하면 진짜 매번 넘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한참을 보내다가 또 최근에는 네티 별로였어요. 그래서 자, 우리 갈아보자. 자, 너 누우면은 또 울 거지. 아, 기저귀 갈까? 기저귀 갈고 쭉쭉쭉쭉쭉쭉.
아이고 착해. 지금은 네티 기저귀를 하고 있는데 이 네티 기저귀가 어, 얇은, 아, 얇은 걸 보니까 근데 밤보 이 서커스가 훨씬 얇네요. 가볍고. 팬티형으로 썼었는데 팬티형 이렇게 찢는 게 되게 잘 안 찢어져가지고 애먹었던 적들이 좀 있어요. 기저귀 진짜 얇다. 어, 어, 기저귀 진짜 얇다, 시아야. 어떨지 한번 이따가 비교를 해볼게요. 엄마 뭐 먹어요? 엄마 배고픈데? 시아는 맘마 먹고 엄마는 뭐 먹어? 엄마 그냥 바나나 먹을까? 졸려서 그래? 응? 쪽쪽이 하니까. <laughs> 시아 잘래? 응. 시아 잘 거예요. 자자. 엄마 책 읽어줄까? 엄마는 시아를 사랑해. 엄마는 나랑 숨바꼭질하는 걸 좋아해. 우리 엄마 찾는 건 참 쉽다. 시아야, 엄마 코끼리 어디 갔어? 아, 자야 되는데. <laughs> 야! 시아야. 시아야 자야 된다니까. 너가 잔다며. 안 잘 거야. 애기 재웠어요. 아이고. 얼른 저 먹을 점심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바질도 다 다듬었고요. 이거는 이파리만 써야지 줄기를 쓰면 쓰다고 해요. 그래서 바질 오십 그램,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 치즈 한 컵, 한 컵 정도? 이 건조 마늘가루를 어, 사분의 일 컵 정도, 올리브 오일 한 컵. 갈아볼게요. 완성했습니다. 진짜 간만 볼 거여서 조금만 넣어볼게요.
다 아실 거예요. 유아를 시켜야죠. 아, 완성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오 분이네요. 아기가 한 지금 한 시간째 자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다행히 식사까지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제가 완성한 파스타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바질 얼른 먹어볼게요. 트러플 살사가 있어서 좀 올려서 먹는데 맛이 궁금하네요. 잘 어울릴지. 맛있다. 음. 진짜 맛있는데? 원래 보통 본인이 만든 음식은 그렇게 맛있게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만들면서 막 냄새 다 맡고 정작 먹어야 될 때 입맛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음, 근데 진짜 맛있네요. 저는 아기가 이렇게 자는 틈에 뭔가를 할 때 굉장히 좀 스릴도 있으면서 이렇게 뭔가를 해내면 그렇게 성취감이 있어요. 좀 잠도 자고 하면 뭐 좋겠지만 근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렇게 뭔가를 저를 위해서 요리를 해먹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네요. 육아는 해보지 않으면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저도 해보기 전에는 음, 육아 말로만 들었지 이 정도일 줄 몰랐거든요. 근데 그나마 저희 아기가 순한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올리브까지 꺼내서 먹고 싶은데 아, 그럴 힘이 없네요. <laughs> 음, 근데 트러플하고 되게 잘 어울리네요. 바질하고. 음. 저희 아기가 낮잠을 하루에 두 번을 자요. 두 번을 자는 경우에는 한 번 한 번 한 시간씩 이렇게 자고, 그리고 한 번을 잘 때는 길게 두 시간을 자요. 근데 지금 한 시간이 좀 넘어가는 걸로 봐서 낮잠을 또 안 잘 것 같아요.
이 시간을 잘 보내야지. 만끽하고 싶어요. 음. 여유가 된다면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아, 근데 설거지를 해야 되는구나. 와, 지금 이거 하나 만드는데 주방 초토화 됐거든요. 주방도 정리하고 그러고서도 여유가 되면 그때 커피를 마실 수 있겠죠? 이따 저녁에는 남편하고 친정 갈 거거든요. 그래서 친정 갈 준비도 해야 돼요. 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테이블 매트도 깔고 이렇게 우아하게 먹는 거예요. 저 지금 우아해 보이지 않나요? 이 정도면 엄청 우아한 거예요. 우아한 육아를 하는 중입니다. 맛있죠? 진짜 끝. <laughs> 이따가 일어나면 애기랑 재밌게 놀아줘야지. 엄마 밥을 먹게 해줬으니까. 아까 아직 자네요. 자, 그러면 아까 하기로 했던 커피도 한 잔 마셔볼게요. 초도 붙여보고. 무슨 일이죠? 설거지까지 다 했는데 애기가 아직도 자네요. 근데 이제 진짜 일어날 것 같아요. 이제 두 시간 됐거든요. 그래서 빨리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힘내서 제가 마실 커피는 카로 커피인데요. 이거는 임산부 커피로 되게 유명해요. 무카페인이고요. 어, 디카페인 커피죠. 근데 진짜 커피가 아니고 커피와 유사한 맛이 나는 어, 티예요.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안 팔아서 직구했어요. 음, 그래서 이거 지금 딱 한 번 먹을 마지막 양이 남았거든요. 진짜 얼마 안 남았네. 그래서 다시 새로 주문해놨어요. 그러면 이것도 로스팅한 거여서 약간의 이렇게 크레마가 올라와요. 음, 그래서 진짜 커피는 아니지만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어, 임신했을 때 실제로 어, 마시고 싶어서 시켰고요. 제가 독일에서 되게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있는 중에 알게 된 커피고 그때 한 잔씩 마셨던 게 생각이 나서 이렇게 뭔가 카메라를 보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혼자 얘기하는 느낌이 아니라 누군가와 대화하는 느낌이 드네요. 정말 소통하는 느낌이 들어요. 뭐 할까요? <laughs> 뭔가 촛불 켜져 있고 이러니까 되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무슨 얘기를 할까요? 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거? 어, 저 있어요. 음, 출산한 지 이제 팔 개월이 지났잖아요. 팔 개월을 이렇게 돌아보면 제 인생에서 어, 제일 큰 변화가 아니었나. 어, 저는 결혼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결혼도 되게 음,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임신, 출산, 육아는 어, 여자한테, 여자의 삶에 있어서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온 것 같아요. 임신을 한다는 거는 여자만의 특권이잖아요. 음, 임신한 중에 되게 몸이 아프고 힘들고 어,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아이와 제가 하나됨을 느끼면서 되게 감동했던 순간들이 아직도 떠오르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 임신을 직접 해보지 못한 남자라면 어, 절, 절대 모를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사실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있거든요. 음, 제가 극심한 아기가 아직도 자거든요. 지금 두 시 오십오 분인데 세 시에 딱 깨울까 봐요. 오 분은 딱 저의 시간. 애기 엄마는 오 분이 소중해요, 진짜. 아, 오 분이 뭐야, 일 분도 소중해지. 아가, 일어났어? 일어나 있었어? 언제 일어났어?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아요? 아, 이제 엄마랑 놀자. 시아 일어나. 옳지. 일어났어요. 우리 애기 일어났어요. 시아 맘마 먹자. 제가 만든 아보카도 오이 소고기 죽입니다. 예! 먹어봐. 배. 시아가 응아를 해서 기저귀 갈고 왔는데 안 샜어요. 오. 어, 시아야 아빠 퇴근하셨대. 얼른 우리 옷 입자. 다시 정신이 없어졌어. 엄마 이거 시아 거 빨리 챙기고. 다 챙겼나? 간식, 사과칩하고 쌀빵하고 이거 가지고 가자. 시아 모자도 하나 더 챙기고. 짠! 시아 옷 다 입었어요. 요렇게 모자 쓰고 할머니 이제 집 갈 거예요. 모자, 모자 이제 부쩍 싫어해가지고 벗을라 그래요. 응? 이렇게 하고 할머니네 갈 거예요. 까꾸. 아, 정신이 없어서 비디오는 곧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이미 지났을 수도 있어요. 업로드를 제가 늦게 해서. <laughs> 엄마 한번 보고 웃어주세요. 끝!
<laughs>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